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스톰엑스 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스톰엑스가 여기서 한번 다 강하게 쳐주고 나서 어제 음봉을 좀 길게 빼기는 했거든요. 근데 또 다시 한번 지금 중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에서 어떻게 봐야 되고 현 상황들을 어떻게 좀 해석해 나가야 되는지 그런 것들 좀 체크하면서 다음 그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톰엑스 설명은 많이 드려왔죠. 여태까지 뭐 지난주, 지지난주 뭐 다 계속 설명드렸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최근에 많이 다뤘어요. 얘가 올라올 때 우선 여기가 중요 구간 한번 걸린다라고 얘기했잖아요. 10원 정도. 딱 요 구간까지 딱 터치를 했고, 터치하고 나서 조정이 좀 나오고 있고, 제가 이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게 괜히 분할 익절을 하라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게 무조건적으로 맞출 수 있으면 분할 익절 할 필요가 없지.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중요 자리에 올 때 어떤 반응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 목표가 잡은 구간 10원 정도에서 어느 정도 익절을 챙겨주고 나면은 좀 어느 정도 그래도 그 다음 그림들을 그려 나가는 데 있어서 좀 더 유리하다. 왜냐면 시간이 delay 되더라도 익절은 챙겨놨기 때문에 나머지 조금 더 여유 있게 볼 수 있는 거고, 그냥 간다라고 하더라도 어차피 익절을 챙기고 나머지 가지고 보는 거기 때문에 더 길게 가져가기가 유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분할 익절 자리들 항상 설명을 드리는데, 요건 딱 10원까지 건드리고 결국 돌파까지는 좀 못 나왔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우선 영상 미리 보신 분들은 여기서 익절을 하셨겠죠. 어느 정도는. 뭐 안 하셨다라고 하면 좀 반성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기는 드렸고, 그러고 나서 여기서 지금 왜 약간 조정이 나온 거냐면 생각보다 우선 물량이 좀 나왔어요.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 자리에서 분명히 언덕이 있었고 이런 매물들도 많이 쌓여 있었고, 무엇보다 여기서도 엄청나게 거래량이 많이 몰렸었기 때문에 딱 요 라인 다 걸리는 라인이었어요. 근데 요 라인에서 결국에는 생각보다 매도세가 많지 않았으면 그냥 갔겠지만, 여기서 생각보다 거래량이 좀 많이 나온 걸 미루어서 봤었을 때 이 물량들을 한번 받아낸 것으로 보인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니까 얘네들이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 이게 약간 이 성벽을 뚫으려면은 어쨌든 여기 위에서 저항이 거세면 안 돼요. 이게 위에서 막, 그러니까 화살 몇 개 정도 던지는 정도라면은 그냥 뚫고 가겠지. 근데 위에서 막 저기 포탄 떨어지고 막 총 쏘고 난리를 치면은 이게 밑에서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저항이 좀 거센 타입이어서 이런 데에서는 굳이 무리해서 뚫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생각해도 딱 봐도 사이즈가 잘 안 나오는데 그걸 어거지로 민다고 해서 뚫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보통 한 수 접고 가는, 한 수 접었다가 다시 뭐 야간에 기습을 한다든지 뭐 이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돌려서 가는 게 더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조정부터 우선은 거쳐놓고 다시 그림 잡아서 가겠다라는 반응으로 우선 해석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우선 저점으로 볼 수 있는 자리는 나와 있어요. 여기서 제가 요 구간 이제 돌파하기 나왔잖아요. 요거 돌파 나오고 나면 뭐라고 설명 항상 드려요?
당분간 여긴 뚫릴 가능성은 우선 낮습니다. 단기적으로 저점 자리로 볼 수 있는 영역은 충분히 자리를 잡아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은 높지 않다라고 보는 거고, 물론 뚫리면 정리하고 바로 나와야 됩니다. 흐름이 바로 깨지는 거기 때문에. 근데 요쯤 왔으면 제가 봤었을 때 요 정도 반응은 그냥 약간 일부 후퇴해가지고 2보 전진하기 위해서 일부 후퇴했다가 저기 식량이랑 물자 좀 가져온 정도 반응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슬슬 반등 자리 한번 보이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등 자리 다시 보여주기 시작을 하면은 한번 재공략하러 도전하러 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만 안 뚫리는, 이제부터 보셔야 되는 건 여기만 안 뚫리는 선에서 지금 계속 여기서 반등 자리 잡아주나 보시고 반등 그림이 좀 나와준다. 그러니까 뭐 약간 요렇게 패턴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요럴 때는 공략해 보셔도 됩니다. 다시 반등 자리니까. 그래서 공략해 보시고 올라올 때 여기 10원 정도 구간까지 올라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분할 익절은 뭐다? 이게 꼭 맞출 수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중요 구간에서 혹시 이렇게 시간이 delay 되고 이런 부분들을 배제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공략하면 똑같이 10원 정도에서 또 분할 익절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생각보다 얘네들이 이제부터는 저항이 막 강하게 나오지가 않아. 막 기껏 해봐야 화살 몇 개 정도 날라온다 수준이면 이제 뚫을 거예요. 그때 당시에 이제 키포인트는 요게 뚫을 때 키포인트는 이번에 거래량이 이 정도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 매도세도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도달했었을 때 이거보단 크게 나오면 안 됩니다. 우선은 이거보단 크게 안 나오고 뭐 요 정도 선에서 나오는 정도에서 여기 머무르고 있다가 여기서부터 쏘기 시작을 하면 그때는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키포인트는 넘어갈지 말지 가늠하면서 보실 때는 요거를 맥시멈 라인 잡아놓고 이거를 안 넘어가는 선에서 끌어올리고 있으면 도달해 있었으면은 더 이제 돌파 가능성이 높다라고 재고하시면서 보시고, 넘어가면 이제 어디로 갈 수 있다? 상단까지 다시 갈 수 있다. 이 정도 힘 모아 놓은 거예요. 지금 박스권 치면서 결국에는. 그래서 만들어 놓고 반등 나올 때 이런 데서 공략 올라오면은 여러분들이 사실 판단이 가능하시면 이걸 보면서 그냥 홀딩해도 돼요. 근데 우선 그게 대부분 안 되실 테니까 분할 익절 하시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시고 여기 돌파하기 딱 나와주면은 이 힘만큼 넘어갈 테니까 그 다음 자리 18원 정도 잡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대처하실 생각으로 보시고, 지금 눌림 조정 나온 거 크게 겁먹을 조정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안 뚫리기만 하면 돼요. 어쨌든 자리는 잡아놨기 때문에 안 뚫리기만 하면 다시 반등 치면서 그림 만들 거니까 요번에 여기서 저항 거셌던 부분에 대한 것만 소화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것만 기억을 좀 하시고, 지금 양봉 살짝 띄워보려고 하고 있는데 눌렀다가 반등 나와줄 때 요럴 때 공략 잘 해보시면 된다. 그리고 올라올 때 1차, 2차 나눠서 좀 보시면 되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10원 이상 넘어가면서부터 미친듯이 거래량 쏴도 괜찮아요. 여기 위에서 쏘는 건 괜찮습니다. 밑에서부터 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그냥 뭐 어차피 고속도로 탑승한 건데 풀악셀 밟아야 됩니다. 이때서부터 오히려 사고가 안 나려면은. 그래서 그때는 이걸 다 제끼면서 나오는 게 나와도 상관없고 그 전까지만 힘을 잘 비축했다가 터트려야 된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좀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이해 다 되셨을 것 같고, 어차피 지금 자리 다 왔기 때문에 여기서 뭐 며칠 요렇게 그림 만들어주는 것만 보시면 될 거예요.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변수라고 볼 수 있는 거는 내일 모레 또 FOMC 예정되어 있단 말이에요.
요 FOMC에서 뭐 시장이 급격하게 무너지는 등의 좀 특이한 움직임만 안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보통 그냥 평시의 상황 정도라고 하면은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그림이니까 요때 변수가 조금 있으니까 요것만 좀 같이 기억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 좀 말씀드리고, 이제 이렇게 약간 자리 약간 좀 간 좀 보다가 자리 좀 만들어 주다가 올라올 때 다시 좀 펌핑 나오면서 변동성이 커질 거거든요. 여기만 왔다 하면 계속 이 폭이 커지는 라인들이기 때문에 요렇게 반등 나올 때는 원래 순식간에 움직여서 요럴 때 미리 계획을 가지고 대응을 잘 해나가셔야 돼요. 근데 저는 이거를 지금 기준으로 찍고 있다 보니까 사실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지 다음 변수들은 어떻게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영상은 약간 실시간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좀 존재하게 되는데, 요거를 잘 보완을 해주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요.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아, 여기서 지금 이번 반응은 어떻게 해석하고 보는 거고, 요런 자리들에서 뭐가 나와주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재공략을 할 수 있는 거구나. 올라오면 1차 목표가 어디, 2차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면 되고, 만약에 뭐 중간에 FOMC 같은 데서 지표 발표 이상하게 나온다 싶으면 꼭 목표가까지 도달하지 않아도 뭐 중간에 끊어주고 나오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는 거구나. 반대로 이탈각이 나오게 되면 리스크가 생기는 자리는 어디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이 밑으로는 당분간 보지 않는 게 더 낫겠구나. 뭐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공부용으로라도요. 그래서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 정보 공유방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3% 정도에서 10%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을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30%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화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뭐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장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